2024년 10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는 또 한 번 큰 충격에 빠졌다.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은 다름 아닌 트로트 스타 박지현. 더트롯쇼에서 또다시 1위를 차지하며 명실상부한 음악계의 제왕으로 자리매김한 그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선 대단한 기록을 남기고 있다. 하지만 놀라운 소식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박지현이 10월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수입이 무려 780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공개되며 팬들과 대중은 물론 음악계 전체가 경악하고 있다. 10월에 방송된 더트롯쇼에서 박지현의 곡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는 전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차트를 완전히 장악했다. 이번 1위는 단순한 승리가 아닌 트로트 장르가 대중음악의 중심에 설 수 있다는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신호였다. 그의 무대 위 감정 표현과 탁월한 가창력은 모든 관객의 눈과 귀를 사로잡으며 새로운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열어가고 있다. 박지현의 성공은 우연이 아닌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결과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닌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여러 세대의 청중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특히 젊은 세대마저 트로트의 매력에 빠지게 한 그의 영향력은 그야말로 독보적이다. 음악 활동으로 거둔 박지현의 10월 수입이 무려 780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대중은 물론 전문가들까지 큰 충격에 빠졌다. 트로트 가수로서 이례적인 수익을 거둔 그의 성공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 먼저 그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는 공연과 음원 판매다. 박지현은 수많은 공연장에서 관객과의 교감을 통해 엄청난 인기를 끌었으며 매 공연마다 매진을 기록하며 수익을 올렸다. 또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와 같은 곡은 디지털 음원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장기적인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입증했다. 그의 수익원은 단지 음악 활동에만 그치지 않는다. 박지현은 다수의 브랜드 광고에도 출연하며 막대한 광고 수익을 올렸다. 특히 콜핑과의 협업은 그의 청량한 이미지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브랜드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박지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밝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자연스러운 성격과 뛰어난 입담은 방송계에서 점점 더 큰 인기를 끌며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 상승에 기여하고 있다. 방송에서의 활약은 그의 음악 활동 못지않게 중요한 수익원이 되었으며 그는 이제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계의 핵심 인물로 자리 잡고 있다. 박지현의 성공은 국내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는 이미 중국어 실력과 중화권에서의 인지도를 바탕으로 아시아 시장에서 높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전문가들은 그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이 일본과 중국 등 아시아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 예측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닌 실제로 준비된 미래다. 박지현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는다. 그는 다양한 방송과 광고, 그리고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자신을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중심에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박지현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쌓아왔다. 이러한 소통은 그의 이미지를 더욱 친근하게 만들었고 팬들은 그의 진솔한 모습에 더욱 매료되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또한 박지현은 여러 차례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 특히 2023년 7월 수해 복구 기부를 통해 사회에 큰 감동을 주었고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했다. 그의 선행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며 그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롤모델로 자리 잡았다. 박지현은 이제 후배 가수들을 이끄는 미스터트롯 3 심사위원으로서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의 풍부한 음악적 경험과 무대 위에서의 영향력은 프로그램에 큰 가치를 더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선배로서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다. 2024년 10월은 박지현의 커리어에 있어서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핵심에 자리 잡았으며 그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더 큰 도전과 성취를 향해 나아갈 것이며 그의 성공 스토리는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를 이끄는 선구자이자 미래를 만들어가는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주목하며 우리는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해 봅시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박지현과 함께하는 흥미진진한 음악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박지현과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또한 박지현의 성공은 국내에 그치지 않고 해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국제음악평론가들과 경제분석가들은 그의 독보적인 음악적 재능과 수익 구조를 심층 분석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들은 박지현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문 글로벌 아티스트로 평가하고 있다. 특히 박지현이 단기간에 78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린 비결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양한 분석을 내놓았다. 음악평론가들은 박지현의 감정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을 가장 큰 강점으로 꼽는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노래를 넘어서 청중과 감정을 교류하는 예술로 평가된다. 특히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와 같은 곡에서는 서정적이면서도 파워풀한 감정 전달이 돋보여 청중들은 그의 무대에서 매 순간 깊은 몰입감을 느끼게 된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예술이다. 그의 음악에는 세대와 국경을 초월하는 감동이 담겨 있다. 또한 박지현의 음악에는 트로트 특유의 전통적인 감성과 함께 현대적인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 그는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몇 안 되는 가수 중 하나로 이러한 다세대 공감 능력이 그의 가장 큰 무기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한다. 박지현이 10월에만 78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로는 그의 다각화된 수익 모델이 주목받고 있다. 공연 수익, 음원 판매, 광고 계약, 그리고 방송 출연을 적절히 조화시켜 다양한 경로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한 점이 성공의 핵심으로 꼽힌다. 박지현의 공연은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엄청난 티켓 판매 수익을 올렸다. 특히 현장에서 관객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 그의 공연 스타일은 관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재방문율을 높였다. 또한 그의 히트곡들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지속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 특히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는 스트리밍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며 트로트가 새로운 형태로 대중음악 시장에 정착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청량한 이미지와 신뢰감을 주는 성격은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빛을 발했다. 그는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의 가치와 이미지를 강화하는 인플루언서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콜핑과의 협업은 박지현의 이미지와 완벽히 부합하며 소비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광고계에서는 그를 두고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드문 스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박지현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과의 친밀감을 더욱 높였다. 그의 자연스럽고 유쾌한 성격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는 곧바로 그의 음악 활동과 수익으로 연결되었다. 방송 활동을 통해 새로운 팬층을 확보한 그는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도 성공하며 더욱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다. 또한 박지현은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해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충성도 높은 팬층을 형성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단순한 가수 이상으로 대중과 함께 성장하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팬층의 확장은 그의 공연과 음원 판매, 광고 수익을 더욱 탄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 국제 분석가들은 박지현이 가진 언어 능력과 중화권 인지도를 주목하며 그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그는 중국과 일본 등 아시아 시장에서의 성공을 이미 준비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대중적 이미지가 결합된 전략적 행보라 평가된다. 박지현은 전통적인 한국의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아시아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다. 국내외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성공을 단순한 운이나 기회가 아닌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전략적 사고의 결과로 평가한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예술적 역량을 발휘하며 대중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믿음을 쌓아온 스타다. 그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수익 창출에 머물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과정에서 찾아볼 수 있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크다. 그는 음악, 광고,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끝없이 도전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러한 행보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의 앞날에는 더 많은 도전과 기회가 기다리고 있으며 그는 그 모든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낼 것이다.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화적 아이콘이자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준비를 마쳤다.